며칠 전에 어, 환자분 한 분이 왔는데 엄청 고생을 하고 오신 거예요. 여자분인데, 사십 대 여자분인데 뭐 원인 모를 혈관염이라고 진단을 받으시고 서울대병원에 이 년 동안의 각종 치료는 다 해보시고 이제 찾다 찾다 저희 한의원에도 오실까 말까 오실까 말까 멀리서 오셨거든요. 오셔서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큰 마음을 먹고 오셨는데 음, 뭐 한 시간 넘게 이제 얘기를 쭉 해드리고 환자분 가시고 이제 가시면 저희가 이제 다음날 체질부터 체크를 하기 위한, 어, 과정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근데 그 체질을 체크하기 위한 그 과정 중에 저희는 블라인드 테스트를 기본으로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요새는 체질이란 말이 하도 남용이 되다 보니까 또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나는 뭐 자가 진단을 하시는 거예요. 난 태음인이에요. 나는 소양인이에요. 나는 소음인이에요. 이렇게. 그런데 나는 정말 뭐 봤을 때 이것저것 짜맞춰 보니까 소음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신은 태음인입니다. 이러면 환자분들이 거기서부터 이제 일종의 신뢰감이 확 깨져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고 각 이제 가장 무난한 체질별로 드실 수 있는 음식을 뭐, 뭐, 뭐만 이렇게 체크를 해서 한 대여섯 가지, 네다섯 가지만 체크를 해서 이 약과 이 음식에 대한 반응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의 기본적인, 어, 첫 번째 룰인데, 오, 이 환자분은 워낙 고생을 하셔서 그런지 오늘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엊그저께 왔다 가셔서 이제 약을 어제 택배로 받고, 실은 제가 태음인 테스트를 하기 위한 음식과 뭐 된장국과 밥과 뭐 이렇게 하는 것과 약을 보내드렸는데, 환자분이 아까 다급지급 전화가 오셔서 저희 실장님이 원장님 통화를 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환자분이 나는 그러니까 찾아보신 거죠. 그거를 그 음식의 몇 가지만을 가지고 환자분께서 다 뒤져서 노력이 대단하신 거죠. 그리고 찾아보시고 이거는 태음인의 테스트를 위한 과정이네? 그거를 벌써 찾으시고 벌써 태음인에 맞는 뭐 이렇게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내용을 찾으신 다음에 나는 어, 매실차가 먹으면 안 맞는데 내가 정말 왜 태음인이에요? 이러고 <laughs> 연락이 오신 거예요. 환자분이 얘기를 하신 게 나, 내가 왜 태음인이냐. 나는 이제 태음인들은 인터넷 찾아보니까 어, 폐가 약하고 호흡기가 약하고 그런다고 하는데 나는 비염도 없고 폐도 튼튼하고 호흡기 질환도 잘 안 앓고 감기도 잘 안 앓는데 내가 왜 태음인이냐 이러고 이제 연락이 오신 거죠. 그래서 환자분한테 드린 말씀은 이런 태음인도 있고 저런 태음인도 있고, 예를 들어 뭐 환자분의 어머님이 한 분은 부모님이 한 분은 소음인 한 분은 태음인이라 한다면 어, 태음인이신데 구십 퍼센트가 태음기, 십 퍼센트가 소음인기가 있는 태음인이라면 누가 봐도 전형적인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태음인의 성질을 가지신다, 경향을. 근데 태음인의 오십, 뭐 오십오 퍼센트, 소음인의 성질이 사십오 퍼센트라면 이분은 태음인이긴 하지만 얼핏 봐서는 소음인처럼도 보이는 거죠. 소음인의 특징의 대표적인 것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면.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게, 아, 이렇게 하시지 말고, 그래서 저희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선입견이 쌓이니까. 그리고 왠지 태음인 하면 게으르고 뭐 이런 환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태음인이거든요. 보면 <laughs> 태음인 하면 뚱뚱하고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다, 인터넷에 보면 뭐 게으르다 뭐, 뭐 이렇게 나오니까 당신 태음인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태음인이 어떻게 보면 제일, 어, 개수는 많은데도 불구하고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그리고 이런 태음인들도 있고 저런 태음인들도 있고 내 부모님이 어떠인가에 따라. 그리고 어, 또 제가 잘못 봤을 수도 있죠. 겉으로 오십오 대 사십오로 섞였기 때문에 반대로 제가 봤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자꾸 선입견 가지시지 마시고, 어, 제가 우선 하란 대로 좀 잘 이끌어 와 주십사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대신 이제, 어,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어, 이상한 반응, 궁금한 반응, 평소하고 다른 반응이 있다면 그게, 어, 올바른 건지 안 올바른 건지 선입견 없이, 편견 없이 저한테 그대로 전달을 해달라. 그래서 체질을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가자라고 이제 설명을 잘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체질을 진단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생활이나 뭐 먹는 음식들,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을 티칭을 해드려야만 이제 목표점에 잘 이르르고, 그 다음에 환자분들도 재발이 없이 가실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삐그덕 되면, 처음 첫 단추부터 삐그덕 되면 이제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환자분들의 그 과정에서는 편견이나 선입견이 들어, 들어가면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께 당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찾아보시지 마시고 그냥 나를 믿고 삼 일에서 오 일만 따라와봐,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찾아보는 열정이 중요하죠. 그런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또 내 병에 대한 관심도 높고 잘 하시니까. 그런데 너무 그런 초반의 열정과 선입견과 편견이 합쳐져 버려서 막 이렇게 해버리면 잘못하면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서, 어, 큰 걸음을 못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열정이 또 부르륵 했다가 확 식어버리시면 환자분들이 끝까지 못 가니까 그냥, 어, 조금은, 어, 긴가민가 하시더라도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는 저희를 그냥 믿고, 저를 믿고 그 다음에 따라오시면 걱정과 세세함은 제가 볼 거니까, 어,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좋겠네요. 예, 그 환자분들도 좀 아까 전화 왔던 그 환자분도, 어, 그 열정으로 끝까지 저희하고 잘 가서 워낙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니까, 어, 좋은 결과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